진짜 제가 이런 영상까지 찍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정말 <laughs> 부끄럽지만 보여드립니다. <laughs> 어떻게 이거 찍어야 돼 계속?
Get up. Well, get up. Get up. Well, get up.
지하 1층입니다.
12시. 네, 점심시간 됐으니까 이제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진짜 날씨가 와우, 미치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와, 날씨가 진짜 덥네. 이렇게 더운 여름이 되면 여러분 옷 입으실 때 아무래도 좀 짧은 옷을 입게 되잖아요. 근데 짧은 옷을 입을 때 저 같은 사람들은 정말 말 못할 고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 좀 갈등이 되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고민은 바로 이겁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이런 좀 험한 영상을 올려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현실이 그런데 뭘. 제가 다리에 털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습니다. 상태가 이래요. 대단하죠? 네, 제가 봐도 놀랍니다. 제가 연애를 할 때 저희 와이프가 제가 반바지 입은 걸 보고 깜짝 놀랐다고 그래요. 심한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던데, 제가 봐도 전 다리에 털이 좀 많거든요. 와이프가 봤을 때 어떻겠어요? 네, 굉장히 놀랐을 겁니다. 이해합니다. 괜찮아요 여보. 아무튼 여름에 달리기를 할 때 저처럼 털이 많은 사람들은 이 노출되는 게 굉장히 고민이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긴 바지를 입고 달릴 수도 없고 타이츠를 입어도 괜찮긴 한데 요즘처럼 이렇게 덥고 습한 날은 타이츠도 정말 무리거든요. 이때는 저도 어쩔 수 없이 반바지를 입게 되는데, 낮에 정말 뛰려고 하면 이 털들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되니까 굉장히 고민이었습니다. 면도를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면도를 해서 너무 또 민둥민둥해지면 그것도 저는 그렇게 보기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또 제가 다리가 굵은 편이라 이쁜 다리가 아니니까.
그래서 어떡할까 또 고민을 하다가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그 트리머라는 걸 알게 됐어요. 사실 제가 그동안 미용 같은 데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이 용어 자체도 저한테는 굉장히 낯설었어요. 근데 대부분 아시더라고. 아무튼 트리머라는 걸 알게 돼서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제품을. 자, 요걸 주문했어요. 이게 갸스비에서 나온 body hair trimmer라는 건데, 보시면 뒤에 적나라하게 이렇게 다리털 정리하는 게 나와 있죠. 뭐 이게 좋아서 구매했다기보다는 인기 있는 제품들이 다 품절이라서 그나마 남아있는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제가 직접 다리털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그래서 저처럼 다리털 때문에 달리기 할 때 노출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이 제품이 과연 효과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뷰가 아닌 게 제가 태어나서 오늘 처음 써봐요. 이걸 갖다가 저도 좋을지 안 좋을지 몰라요. 그냥 일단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결과를 보여드릴 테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이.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품을 한번 열어볼게요. 위쪽을 열어서 자, 꺼내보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꺼내면 생긴 게 뭐야 이거, 뭐 면도기도 아니고 특이하네요. 제가 인터넷 알아보니까 털을 많이 깎고 싶을 때는 이 부분, 그리고 조금만 깎고 싶을 때는 이 넓은 부분을 쓰라고 합니다. 그리고 털을 깎을 때 요거를 최대한 세워서, 많이 세워서 깎으면 털이 많이 안 잘리고요. 눕혀서 자르면 짧게 잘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되어 있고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자를 때 어떻게 쓰시냐면 털이 굉장히 많이 날리기 때문에 바닥에 까는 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는 제가 사는 지역에 신문을 구해왔어요. 자, 이걸 바닥에 깔고 다리 털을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신문이나 종이, 비닐 같은 걸 까시고요. 저는 좀 겁나서 여기 촘촘한 거 너무 많이 깎는 거 못 쓰겠고 좀 넓은 걸 먼저 잘라 보겠습니다. 이게 방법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려주면 된다고 해요. 한번 해볼게요. 오, 잘린다. 잘려. 아, 무서워. 이러다가 이상해지면 어떡하지? 오, 잘리네요. 신기하다. 좀 짧아진 게 보이십니까? 아, 확실히 제가 자른 부분은 좀 많이 짧아졌네요. 바닥에는 이렇게 털들이 날립니다. 아, 이거 집에서 그냥 아무것도 깔지 않고 하시거나 하면 안 될 것 같고, 화장실에서 하셔도 되는데 화장실에 막힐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털이 굉장히 많이 깎이네요. 자, 이제부터 한번 천천히 잘라 보겠습니다.
신기하다, 신기해. 신세계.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진짜. 와, 약간 털이 너무 똑같이 길이로 잘리니까 약간 보기 안 좋긴 한데 우선 한번 밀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화면 끄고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네, 그리고요, 이렇게 발등 부분에도 털이 좀 많이 난 경우에도 역시나 이걸 이용해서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잘 안 잘려? 자, 제가 지금 종아리 한쪽 다리에 종아리만 살짝 해봤어요. 시간이 많이 없어서. <laughs> 그런데 와, 참 내가 전생에 뭐였는지 좀 궁금하네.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우. 와, 어우 징그러워. 내 털인데 내가 못 만지겠다. 아우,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확실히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아까보다는 훨씬 더 정리된 모습이죠? 이게 자세히 보면 뭔가 잘랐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언뜻 봤을 때는 전혀 느낌이 안 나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트리머는 사용 횟수가 영구는 아니라고 해요. 날이 이렇게 좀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몇 번 사용하고 나면 새로 사셔야 되는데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다리에 털이 많아가지고 여름 달리기 하실 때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이런 트리머 제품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전동으로 된 것도 있어요. 오래 쓰는 거. 이제 써보시고 괜찮으면 그런 전동으로 된 제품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는 더 <laughs> 촬영이 지금 힘들 것 같고 시원한 데 들어가서 나머지 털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이 털을 깎고 나니까 이게 옷을 입은 다음에 여기에 이 부분이 털이 걸려요, 자꾸. 그래서 약간 따끔따끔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 좋지 않네요. 그리고 발등 부분도 잘랐는데 털을 정리했는데 역시 양말을 신고 신발을 신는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그 털을 정리한 부분이 좀 따끔거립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눈에 보이는 부분만 정리하시고 여기 이렇게 옷에 닿는 부분, 양말이나 신발에 닿는 부분은 정리 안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더운 여름날 달리실 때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